안녕하세요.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오늘은 여기 저희들이 버섯을 재배하고 있는 하우스입니다. 아, 쭉 상황버섯, 영지, 뭐 저희들 천마 이런 여러 가지들을 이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것은 영지버섯을 재배를 하고 어, 버려둔 하우스입니다. 아, 폐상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바빠서 이렇게 그냥 방치를 해 뒀습니다. 빠른 시간 내에 이제 하우스를 어, 하우스 안에 있는 폐목들을 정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잠깐 보시죠. 이렇게 버려놔, 버려놨는데 붉은색으로 색깔이 변해 있죠. 이것이 바로 버섯 포자가 날려서 이런 현상을 나타냅니다. 자, 보시죠. 자, 버섯입니다. 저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이 버섯이 뭘까요? 예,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이 부분이 전부 다 포자입니다. 하얀 가루, 노란 가루. 자, 이 버섯이 이름이 에, 예전에는 그 잔나비 걸상버섯이었습니다. 원숭이가 앉아있는 의자 같아 해서 잔나비 걸상버섯이고, 요즘은 잔나비 불로초라고 많이 부르죠. 영지처럼 영지가 불로초죠. 에, 잔나비 불로초인데 이 버섯도 약용버섯입니다. 아, 달였을 때 쓴맛이 나는데 영지보다는 약간 덜 쓴맛이 나고 그래도 약효가 굉장히 좋은 버섯입니다. 약용버섯입니다. 면역력 증강에 굉장히 좋죠. 자, 또 쭉 보시죠. 예, 또 여기도 있습니다. 포자가 이렇게 날렸죠. 예, 지금 빨리 수확해야 되는, 조금 늦었지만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차. 예. 자, 밑부분도 제가 손, 아까 포자를 만져 가지고 이렇게 색깔 나면 아주 이쁘게 나 있습니다. 자, 쭉 보시면은 이렇게 버려뒀는데도 어, 물도 주지 않았는데 토양 양분, 토양의 어떤 습기를 빨아먹고 이렇게 자랐습니다. 야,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쫄로리 또 발생이 되었고, 여기도 또 잔나비 불로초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제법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찾기도 쉽네요. 포자가 날리니까 빨갛게 이렇게 포자 날린 데만 찾으면은 전부 다 잔나비 불로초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쭉 막 잡버섯도 나오고 뭐 운지도 나오고 또 여기 <laughs> 아이고 어린 영지버섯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잔나비 불로초가 있고 또 여기도 잔나비 불로초가 있습니다. 자, 이 영지버섯 같이 이런 버섯들은 어떤 게 좋으냐? 아, 좋은 버섯은 이렇게 층이 한 층, 두 층 이런 나이트처럼 생기죠. 이렇게 생기는 것은 아, 고온에서는 이렇게 생기지 않습니다. 옆으로만 이렇게 평, 평면으로만 성장하다가 온도가 아침과 그 낮, 그러니까 밤과 낮의 기온차가 많이 편차가 생길 때 이렇게 층이 생기면서 포자층이 막 형성되면서 약, 약성도 굉장히 높아집니다. 그래서 영지버섯이나 이런 버섯을 구하실 때는 이렇게 두꺼운 버섯, 두꺼운 버섯이 약성이 더 좋습니다. 자, 포자가 막 날려 가지고, 자, 손이 이렇게 포자가 많이 묻었습니다. 이렇게 다니면은 이 포자 가루를 우리가 호흡을 해도 코로 포자를 어, 흡입하면서 입안이 쓴맛이 납니다. 자, 여러가지 약용버섯들이 났는데, 어, 이거 여기는 자, 이쁘죠? 이거는 구름버섯, 운지버섯 그런 겁니다. 이 버섯도 약용버섯으로 널리 이용이 되고 있죠. 자, 많이 나 있습니다. 뭐 폐상을 해야 되는데 아직 폐상을 하지 않다 보니까 여기는 아, 여기는 물 주고 관리했으면 굉장히 많이 <laughs> 이 원목은 좀 버리기가 아깝네요. 어디 한 구석에 놔두면은 내년에도 이렇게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전부 다 여기는 영지버섯 같습니다. 영지버섯. 영지가 이렇게 에, 나왔다는 거는 아직 이 나무에 이렇게 균이 배양이 되어 있죠. 나무가 완전히 강참이어서 덜 썩어서 이렇게 아직 버섯이 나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음, 하우스에 넣어주고 온도와 습도를 맞춰주면은 또 버섯을 어, 내년 봄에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. 예. 자, 여기에는 좋은 버섯이 한 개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밑으로 자꾸 크고 있습니다. 예, 물을 주면은 더 잘 크겠죠. 근데 얘들 폐상을 하려면은 나무가 무거워지기 때문에 지금 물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나중에 산에 가시면은 아, 이런 버섯을 보면은 아, 잔나비 불로초, 잔나비 걸상버섯이구나 하시고 수확해서 집에 가져오셔서 어, 잘게 쪼개서 음, 바싹 말린 다음에 몇 조각씩 이렇게 넣어서 차처럼 끓여 드시면은 아, 요즘같이 코로나나 다른 바이러스 질병이 많을 때는 버섯이 면역력 증강에는 가장 좋은 식품입니다. 정말 좋습니다. 꾸준하게 드시면은 어, 가족들 건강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약용버섯들도 어, 차츰 차츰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